자, 퍼지 펭귄이랑 페페코인 보실 건데 지금 시간은 2026년 1월 2일 금요일이고 오후 12시 40분 9초 10초 지나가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뭐 밈코인들이 살짝 보글보글 끌어주는 게 아니라 시장 자체가 그렇죠. 지금 뭐 이더리움이랑 비트코인이 양전환을 하면서 지금 그러는데, 그 전에 일단은 밈코인들 중에 가장 먼저 시그널이 나왔거나 아니면 지금부터 그 시그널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은 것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퍼지 펭귄은 핵심 맥점 변함없어요. 그냥 여기 보이는 17.26원에서 20.09원이거든요. 이게 상장빈 캔들 시가랑 종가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제가 이제 이거 이탈 재돌파 지지반등 나오면 여기서부터 그냥 갖다 박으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최종 목표가는 비트겟 가서 제가 이제 설명드린 게 한 여기쯤 됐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한창 시장 무너질 때 얘 혼자 많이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 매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안 올려드렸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여기서 머리 박고 내려갔잖아. 그죠? 근데 남아있는 건 뭐다? 이런 식으로 머리 박고 내려간 것들 중에 다시 주황색 31선 재돌파 지지반등 나오면서 결국 이 핵심 맥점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잡으면 성공한 거야. 그거는 뭐 딴 거 필요가 없어요. 17.26원에서 20.09원. 요거 어차피 퍼지펭 아니 그 페페 코인 있죠. 아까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거 이제 돌파 지지반등 나오면서 이 안에 다시 재진입을 한다? 그럼 사면 돼요. 진짜 이 안에서. 그러면 왼쪽 어깨, 머리통, 오른쪽 어깨, 역헤드앤숄더로 바닥을 잡아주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이해됐죠? 그 상태에서 이제 뭐 직접 매물대라던가 뭐 해봐야 여기쯤이죠. 직접 매물대라던가 아니면 좀 더 올라간다 그러면 이 박스권 하단까지 여기서 이제 요런 식으로 좀 더 시세가 나와주겠지. 지금부터 기대 수익률 뭐 70%에서 많게는 100%까지도 뽑아낼 수 있는 종목이겠죠. 단기 단타의 개념입니다. 이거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펭구를 그 해외 거래소 와서 보시면 지금 비트겟입니다. 어차피 이거거든요. 추세선을 자, 요렇게 그어 드릴게요. 지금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을 이탈했잖아. 그죠? 근데 다른 뭐 알트코인들처럼 얘가 뭐 신저가 갱신을 했냐? 그것도 아니야. 저점은 계속 이제 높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 그래서 지금 남은 건 뭐다? 결국 일봉상 주황색 31선 재돌파 지지반등. 어차피 요 기존 상승 추세 하단이랑 직전 매물대 상단이랑 겹쳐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때부터 뭐다? 여기 이제 보이는 볼린저 밴드 상단 있죠. 그다음 볼린저 밴드 상단에 31선 있죠. 요거 이제 재돌파 지지반등 하면서 이런 식으로 자리가 나와줄 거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뜰 때 어디까지 뜬다? 요 연두색 선 보이시죠? 이게 이제 1년 365일 장기평선인데 요게 이제 겹치면서 아마 뭐 요런 매물대 상단까지 이런 식으로 뜨겠지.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일련의 어떤 그 눌림목을 만들어 준 이후에 결국 얘는 다시 어디까지 간다? 결국 요 이제 상장빈 캔들 종가랑 그 다음날 나왔던 캔들 종가랑 해가지고 보라색 선 보이시죠? 원래 뻣지펭귄 여기서 이제 이탈 재돌파 지지반등 나왔을 때 이게 최종 목표가였잖아요. 이 보라색 선이. 그죠? 여기까지 다시 채워줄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보면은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이미 그냥 이렇게 형성됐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야. 이게 상장빈 캔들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지. 출렁 출렁 지금 상승 2파동째잖아. 항상 상승 2파동 바닥에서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2파동 바닥에서 딱 칼같이 바닥에서 지지반등 해주는 코인 혹은 주식들이 잘 없어요. 항상 뭐다? 대폭등이 나오기 전에는 기존에 있던 추세나 지지선 뭐 이제 맥점들을 이탈해야 돼. 뭔가 부서져야 돼요. 부서지고 나서 그걸 다시 만들어주는 이탈, 재돌파, 찌찌반등이 나와야 된다. 여기서부터가 진정한 3파동 시작이다. 그럼 여기서부터 오르면 어떻게 되겠어? 기존 상승 추세 상단까지도 가겠지만 결국은 상장빈 캔들 그 이제 윗꼬리에 60% 되는 지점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럼 이제 이 비트겟 기준으로 0.055달러가 최종 목표가 맥점으로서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는 그 이제 목적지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기대 수익률로 치면은 뭐 한 5배 정도, 현재가 기준으로 한 5배 정도를 볼 수 있겠지. 5배 이상으로. 그래서 기대 수익률은 이런 식으로 잡고 가시면 된다. 장투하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그림 따서 가시고, 그 다음에 뭐 단기로 하실 분들은 이제 뭐 여기서 재돌파 지지반등 31선 나오고 핵심 맥점은 17.26원에서 20.09원 사이로 매수 타점 이 안에서 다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직접 매물대 상단 근처에다가 선 그어놓고 여기까지 되돌림 반등 나오는 거 그대로 2배 정도 먹고 나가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리고 이제 페페코인 봅시다. 자, 페페코인 보시면은 얘는 이미 31선 돌파가 나왔잖아. 보시다시피 주황색 31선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럼 얘를 지금 사야 될까? 아니지. 지금부터 얘가 추가 상승이 내일 나온다 그래도 이거는 보면 안 돼요. 왜? 지금 추가 상승이 나와버리면은 더 큰 기회가 나중에 이렇게 더 큰 걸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오거든. 여기서 굳이 사가지고 뭐 이제 뭐 몇 프로 먹겠다고 저어서 단기단타 할 필요 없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찌됐건 모든 코인들, 알트코인들의 어떤 상승 조건은 뭐다? 이 31선 재돌파, 지지반등, 재돌파, 지지반등 이런 식으로 파동을 크게 그려주느냐 작게 그려주느냐 그 차이지, 결국은 이거 돌파 지지반등이 나와줘야 돼. 이해됐죠? 우리가 매수해야 될 맥점은 요 지지반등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해됐죠? 그래서 페페코인은 이미 31선 돌파가 나온 유일한 밈코인이라 보시면 돼요. 이해됐죠? 그래서 지금 얘 핵심 맥점은 뭐 이제 요 이제 제가 이전에 꺼놨던 맥점들 기준으로 업비트 기준 0.01332원에서 0.0172원까지 요 빨간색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안에서도 박스가 형성된 게 보이실 거죠. 그래서 결국은 모든 알트코인들이 10월 10일 날 나왔던 음봉 캔들 이거 채워주러 쭉 올라갈 거야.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시작이 될 거라고. 이 안에서 눌림목을 이렇게 만들어주던지 아니면 아싸리 돌파라고 이위에서 이런 식으로 가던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다시 또 요 안에서 자리를 잡아, 그거는 나도 몰라. 어떻게 될지는. 결국 뭐다? 일단 작은 시작은 31선 돌파 지지 반등이고요. 결국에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버티고 가지고 있던 사람은 버티고 아니면 뭐 익절할 사람들은 제일 익절 고민을 많이 하는 구간이 요 안이 될 거라고. 이해됐죠? 결국 이것도 이제 유동성 장세로 인해서 넘어가면서 이제 직접 매물대 상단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으로 가겠지만 무튼 이렇습니다. 지금 밈코인들 중에 제일 신호가 좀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애들부터 잡아드린 거예요. 뭐 고생하셨습니다.